가칭 청주 선사박물관 건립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고대 볍씨로 학계에 보고된 소로리 볍씨가 출토된 청주 옥산에 이르면 2029년 문을 열게 되는데요. 보도에 이만영 기자입니다.
1998년 탄화 볍씨 11톨이 발견된 청주시 옥산면 소로리입니다. 발견 당시 볍씨의 기원으로 알려진 중국 후난성 볍씨보다 4천 년이나 앞섰다는 분석으로 세계 학계가 주목했습니다. 인류의 정착 생활과 농경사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라는 평가와 함께 박물관 건립이 필요하다는 요구가 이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추진된 청주시의 선사박물관 건립 계획이 최근 행정안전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소로리 볍씨 출토지 근처 옛 소로분교 부지에 408억 원을 들여 지하 1층, 지상 2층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구석기 시대에 그 볍씨가 이제 발견된 곳이라고 해서 큰 장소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청주가 문화의 어떤 발상지, 문화의 기반이 되는 그 도시라는 측면에서.
4개의 전시실과 교육시설 등은 선사시대에 한정하지 않고 1500년 청주의 역사와 정체성을 첨단 전시 기법으로 담아내게 됩니다. 보는 박물관이 아닌 체험하는 박물관을 위해 주변의 계단식 논과 미호강 수변구역까지 체험 공간으로 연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체험 프로그램 위주로 정말 또 오고 싶은 박물관으로 그렇게 컨셉을 저희가 그렇게 구상을 했고 그 점이 좀 높게 평가가 돼서 문체부 사전 심사도 통과를 했고요.
청주시는 내년에 건축 설계안을 공모하고 이듬해 공사를 시작해 2029년에 선사박물관을 개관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